다 폰 잡고 있지 뭔 티비를 봐.
동반입대에서 하스스톤 대전하면 되겠다. 요즘도 동반입대 시스템 있습니까? 친선전 하면 되겠는데? 돌반입대래. 왜? 그럴 수도 있지. 게임하는 게 뭐 잘못됐어요? 뭐래? 나는 군가 대, 군가 좋아해가지고 세상 사람들 그런 거 부르면 그리고 안 되잖아. 내가 인솔하고 구보 하러 갈 때는 군가 무조건 빡세게 시켰. 내가 듣기 좋아서. 사나이로 멋있잖아. 사나이 기백으로 오늘을 산다.
그럼 강연식 보러 다시 입대해서 군가.
폭탄의 불바다를 무릅쓰면서 전우여 내 나라는 내가 지킨다.
군가는 역시 세상 사람들이겠죠?
개멋있어 그냥.
뭔지 보여드리지요.
뛴걸음간 군가한다. 군가 멸공의 불 군가 시작. 전우여 내 나라는 내가 살아살아간다. 군가가 그리고 우리가 배우는 것보다 더 많이 있는 거 아세요? 나는 간부들한테 다 가르쳐달라 그랬어. 이 강사는 올! 이 강사는 내가 지키노라. 전설을 간다가 아니라 전선을 간다예요. 아 진짜 뭐냐 그게.
지통실 근무하면서 아침 기상군 같은 애 몰래 빠뜨림에서 아이돌 노래 틀다가 대대장한테 걸렸는데 민심이 좋아서 합법화됨.
여기에 겸손 겸손은 힘들어.
나 있던 대대장은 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 노래에 꽂혀서 두 달 동안 하루에 오십 번 정도씩 대대장 제 스피커로 들었음.
사람이 꽃보다 아름다워. 그 노래 좋긴 해.